오늘 전해드릴 소식은요. 성남도촌1 30세대, 성남도촌9 80세대, 성남여수1 80세대, 성남백현3 120세대, 성남백현4 100세대, 성남봇들6 30세대, 성남단대2 40세대 국민임대주택 아파트입니다. 3월 21일 접수이고요. 신청 자격, 위치, 평면도, 임대 조건까지 알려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임대아파트는요, 무주택 저소득층 서민들을 위해 정부나 주택기금의 자금을 지원받아 건설되는 아파트인데요. 임대기간은 30년이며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이고 소득 기준과 자산 보유 기준 등 입주 자격 요건을 충족해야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분양 전환되지 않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는 어떻게 청약 신청하나요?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인터넷 청약, 청약 신청하기, 임대주택 선택 후 원하는 지역 검색하시면 공고문 조회 및 접수 일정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 우선 공급 대상자 조건은 어떤 건가요?
신혼부부 우선 공급 대상자는 혼인기간 7년 이내 또는 예비 신혼부부 중 자녀가 있는 경우 1순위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때 태아를 포함하여 임신 중이거나 입양 자녀도 인정됩니다. 동일 순위 경쟁 시 해당 지역 거주자가 우선 선정되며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자가 유리하답니다.
한부모 가족 세대원도 신청 가능한가요?
한부모 가족 지원법 시행규칙 제3조에 따른 모 또는 부로서 여성가족부 장관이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자라면 신청이 가능하답니다.
주거약자용 주택은 무엇인가요?
주거약자용 주택은 장애인복지법 제32조에 따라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된 자 또는 국가유공자 등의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6조에 따라 등록된 상위자이면서 65세 이상 고령자이시면 됩니다. 성남도촌 1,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도촌남로 22고요. 4개동 210호이고 10년 11월 첫 입주를 했습니다. 이곳은 국민임대 210호와 공공분양 632호가 혼합된 단지이고요. 59형 30세대 모집하네요. 성남도청 1단지 주변 모두 아파트 단지라 생활 인프라는 편리하겠습니다. 성남도촌 1 평면도인데요. 침실 방 3개, 거실, 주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59형 총 보증금 5,792만 8천원, 계약금 289만 6,400원, 월 임대료 35만 2,590원이네요. 성남도촌 9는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도촌남로 148이고요. 12개 동 1005호이고 8년 2월 첫 입주를 했습니다.
46형 40세대, 51형 40세대 총 80세대를 모집하네요. 성남도청 9단지는 탑골공원이 인근에 있고 이곳 역시 아파트 단지라 생활 인프라가 편리하겠습니다. 46형 평면도는요, 침실, 방 2개, 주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51형은요, 46형과 마찬가지로 침실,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면적이 조금 더 크네요. 성남도청 9는요, 46형 총보증금 3,481만원, 계약금 174만 500원, 월 임대료 25만 7,660원입니다. 51형 총보증금 4,434만 8천원이고 계약금 221만 7,400원, 월 임대료 29만 1,110원입니다. 성남 여수 1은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둔촌대로 63번 길 11이고요. 7개 동 534호이고 17년 9월 첫 입주를 했네요. 국민임대 534호와 영구임대 124호가 혼합된 단지입니다. 26A형 20세대, 37형 30세대, 45형 30세대 총 80세대를 모집하고요. 성남 여수 1단지는 수인분당선 모란역까지 도보 4분, 8호선 모란역까지 도보 5분 정도 소요 예상되며 더블 역세권이라 이동하기는 편리하겠습니다. 26A형은 원룸형으로 거실, 침실, 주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네요. 36형은요, 방 하나, 거실 겸 침실, 주방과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45형은 침실 둘, 거실, 주방, 화장실입니다. 성남 여수 1은 26형 총보증금 1,848만 8천원, 계약금 92만 4,400원, 월 임대료 17만 720원입니다. 37형 총보증금은요, 3,527만 9천원, 계약금 176만 3,950원, 월 임대료 23만 9,430원입니다. 45형 총보증금은요, 5,223만 7천원이고 계약금 261만 1,850원, 월 임대료 30만 2,930원입니다. 성남 백현 3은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동판교로 92, 23개 동이고요. 1722호이고 14년 5월 첫 입주했습니다. 곳은 39형 30세대, 46형 40세대, 51형 50세대 총 120세대를 모집하고요. 성남 백현 3단지는 판교역까지 도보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바로 옆은 수도권 광역철도 공사 중이며 성남역은 24년 6월 예정입니다. 39형 평면도는요, 침실 방 하나, 거실 겸 침실, 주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어요. 46형은 침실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네요. 51형은 침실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는데 46형보다 면적이 조금 더 크네요. 이곳 임대 조건은요, 46형 총보증금 4,399만원, 계약금 219만 9,500원, 월 임대료 30만 4,540원입니다. 51형은요. 총 보증금 4,985만 4,000원, 계약금 249만 2,700원, 월 임대료 33만 8,380원입니다. 성남 백현 4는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동판교로 91, 20개 동으로 이루어졌고요. 1974호고 13년 9월 첫 입주로 46형 50세대, 51형 50세대 총 100세대를 모집합니다. 성남 백현 4단지는 판교역까지 도보 5분 정도 소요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주변 모두 아파트 단지라 인프라 형성이 모두 되어 있고 보평초, 중, 고가 보이며 현대백화점도 가까이 있어 생활하기 편리하겠습니다. 46형 평면도인데요. 침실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51형도 침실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는데 46형보다 면적이 조금 더 크네요. 성남 백현 4, 46 총 보증금은요. 4,471만 7천원, 계약금 223만 5,850원, 임대료 30만 9,580원입니다. 51형 총 보증금은 5,067만 9천원, 계약금 253만 3,950원, 월 임대료 34만 3,970원입니다. 성남 보뜰 6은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동판교로 212고요. 13개 동으로 이루어졌고 1297호구 11년 3월에 첫 입주했습니다. 곳은 51형 30세대 모집하네요. 성남 보뜰 6은요. 판교역까지 도보로 12분 정도 소요되며 주변은 공원이 있어 아이들 키우기에 환경이 좋겠습니다. 51형 평면도는요. 침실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작은 방과 욕실 앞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것 같고요. 발코니와 하단이 있습니다. 성남 보뜰 6 51형 총 보증금은요. 5,118만 8천원, 계약금 255만 9,400원, 월 임대료 36만 2,870원입니다. 성남 단대 2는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산성대로 437번 길 8이고요. 동으로 이뤄졌으며 213호입니다. 12년 9월 첫 입주를 했고요. 39형 20세대, 59형 20세대 모집하네요. 성남 단대 2는요. 제1 초역세권으로 도보 1분 소요됩니다. 주변에 성남북초등학교, 성남서중학교, 성남동초등학교, 단대공원 등이 있어 생활하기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39형 평면도는요. 침실 방 2개, 주방, 욕실, 발코니가 있네요. 침실 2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듯합니다. 59형은요. 침실 방 3개, 거실, 주방으로 되어 있고 발코니, 욕실 2개입니다. 성남 단대 2 39형 총보증금은요. 3,723만 5천원, 계약금 186만 1,750원, 월 임대료 21만 410원입니다. 59형 총보증금은요. 6,702만 4천원, 계약금 335만 1,200원, 월 임대료 37만 3,520원입니다.
만약 대출이 더 가능하시면 임대보증금을 확대하시어 월 임대료를 감소하는 방법과 대출을 더 이상 못 받으시거나 지금 당장 자금 여력이 어려우신 분들은 임대보증금을 감액하여 월 임대료를 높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최대 전환 시 임대조건표를 참고해 주세요. 26제곱미터는 12평, 37제곱미터는 16평, 39제곱미터는 17평, 45, 46제곱미터는 19평, 51제곱미터는 21평, 59제곱미터는 25평. 주거 전용 면적은 주거의 용도로만 쓰이는 면적이고 주거 공동 면적은 계단, 복도, 주현관 등 공동주택의 지상층에 있는 공용 면적입니다. 소득 기준은 1인 가구 301만 8,496원 이하, 2인 가구는 400만 4,301원 이하, 4인 가구 533만 5,439원 이하입니다. 총 자산 가액은요 3억 6,100만 원 이하이고 자동차 가액은 3,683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정 방법인데요. 전용면적 50제곱미터 미만 주택은요, 1순위 모집 공고일 현재 주민등록표 등본상의 주소지 기준으로 성남시에 거주하시는 분이고요. 2순위는요, 모집 공고일 현재 주소지 기준으로 과천시, 광주시, 용인특례시, 의왕시, 하남시, 서울특별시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에 거주하시는 분입니다. 선정 방법 전용면적 59제곱미터 이상 주택인데요. 1순위는 주택청약종합저축에 가입하여 24회 이상 납입하신 분, 2순위는요, 주택청약종합저축에 가입하여 6회 이상 납입하신 분입니다. 신청 접수는요, 2023년 3월 21일이며 문의처는 LH 성남권 주거지원종합센터 1600-1004, 1670-0003번으로 문의하세요. 여기까지 성남국민임대주택아파트 3월 21일 접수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